유빈 씨의 어린 시절은 어땠나요?
어, 제 어렸을 때 환경을 말씀드리면 일단 부모님 사이는 좋지 않았어요.
네.
어, 네. 아빠가 태권도장 관장님이신데 엄마가 이제 출산을 하고 살이 좀 많이 찌셨어요.
아빠가.
근데 그런 엄마를 부끄러워하셨어요.
네. 네.
그래서 어, 아빠가 태권도장 이제 학부모님들이랑 있는 자리에 엄마가 이렇게 나타나면 모르는 척을 하고 약간 무시하고, 네.
음, 아내를 외면했군요. 네. 아빠가 엄마를 무시하는 걸 보면서 유빈 씨 마음은 어땠어요?
네. 어, 속상하고 아, 저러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나서 말을 못했어요.
아빠한테 그 말을 해봤나요? 말을 왜요?
무서워서.
왜 뭐가 무서웠어요?
아빠가 어, 이제 엄마한테 하는 말들 그리고 막 이렇게 하는 이런 폭력들 그런 게 어, 무서웠던 것 같아요.
음,
어린 나이에 봤을 때.
폭력을 행하셨나요?
직접적으로 때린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밥상을 엎는다든지 뭐 옆에 있는 물건을 이렇게 던진다든지 그 이렇게 던졌는데 엄마가 맞았다든지 그냥 이런 모습을 봤거든요.
음, 음,
엄마가 너무 맨날 울고 막 힘들다고 하는데 무서워서 말도 못하고 동생이랑 그냥 방에서만 이렇게 있고
음. 엄마가 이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안 했어요?
했어요.
했죠?
네, 이혼해라.
음, 음.
왜 안 하고 있냐 이랬는데 어, 엄마는 뭐 그래도 남편인데 뭐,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엄마가 이혼하면 그 불행에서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?
아니요.
그런데 왜 이혼하라 그랬어요?
그래도 그냥 뭔가 엄마의 그 마음, 심적인 거에서 그냥 아빠한테 좀 벗어나, 뭐라도 벗어나라고.
그래도 뭔가.
그래서 이혼을 했으면 했고.
음, 음. 유빈 씨는 그런 엄마의 모습에서 벗어나고 싶은가 봐요.
맞는 것 같아요.
그죠?
네.
그래서 나는 그렇게 길게 끌어온 엄마하고 다르게 이게 안 맞는다 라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 순간
네. 음. 네.
이혼하자.
어, 맞아요. 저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엄마처럼 안 살아야지.
그렇죠. 어.
어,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좀 더, 어,
좀 더 빠르게 이혼이라는 생각을 하고, 음, 음,
그러니까 이혼보다는 난 엄마, 아빠처럼 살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싶다.
음, 음,
그런 게 있었는데 어, 저도 제 모습을 보니까 뭔가 엄마처럼 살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, 음.
네.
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
엄마가 외면받던 그 시간처럼 유빈 씨는 같은 고통을 느낄 것 같아요.
음.
다른 방식으로 외면받는. 사랑받지 못한다는 방식은 같잖아요.
네.
그죠?
네네네.
나는 엄마처럼 안 살아야지. 아빠 같은 사람 안 만나야지. 이러면서 나는 행복한 가정, 그래서 화목하게 어, 부부 사이에서도 애정 표현도 잘하고 이런 화목한 가족, 가정을 꿈꿨었거든요.
음.
그랬는데 일단 지금 현실은 저도 약간 어,
음.
잘 사는 기준이 저는 명확했어요. 그냥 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.
음, 어릴 적에 가정생활이 어려우셨나요?
네.
음, 어느 정도로 어려웠어요?
그냥 단칸방에 살 정도였죠.
넷이서?
네. 유치원 다닐 때까지는 잘 살았던 것 같은데 딱 뭔가 알기 시작하는 나이 때부터 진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, 가난은 힘든 거란 생각이 있으시겠어요?
어, 대물림하면 안 된다 이 생각이 있었어요.
음, 가난에서 가장 힘들었던 건 뭐예요?
어, 누군가를 탓을 하게 되고
누군가 탓을 하고 사셨나요?
부모 탓을 하게 되고 환경 탓을 하게 되고 상황 탓을 하게 되고
음. 왜 탓하셨어요?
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요.
아, 뭘 하고 싶었는데요?
입고 싶은 것도 있고 뭐 심지어 나이키, 아디다스, 네.
그렇죠. 어, 맞아, 맞아요, 맞아요, 나이키. 음.
운동선수들은 그런 게 또 자존심이기 때문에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엄마가 다 사주시긴 했는데 힘들게 사줬다라는 걸 나이를 먹어서 알았어요. 어디서 빌리고 뭐 빚내고 그렇게 했다라는 걸 이제 다 커서 알게 된 거죠.
그래서 경제적으로 지금 아내는 본인을 제대로 대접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건가요?
대접해주기보단 와이프한테 바랬던 게 딱 하나였어요. 지금 돌아보니까 와이프한테는 버거웠을 거라고 생각도 하는데요.
아이고, 음.
어, 일을 좀 험하게 뭐 일주일에 한 삼천 킬로미터씩 타고 그러니까 잠도 못 자고 뭐 졸음운전 할 때도 많아요.
아유.
그래서 이제 와이프한테 얘기를 많이 하죠. 내가 없을 때도 대비를 해야 되지 않겠냐.
음.
그러면 와이프가 평소에 아, 그, 그, 그래 이러면서 뭐 조금 남들이 뭐 이용하려고 하고 피해 입히려고 하면 그냥 넘어가주는 성격이.
네.
그러면은 집에 있는 누군가가 남편이나 어, 아이나 누군가가 손해를 볼 거 아니에요.
음.
가족들이 다 피해 보는 거니까 이제는.
그렇죠.
그래서 그런 선택에 있어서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강단 있는 엄마가 돼주길 바란다.
음.
제 성격을 이제 남편은 많이 지적을 하거든요.
성격이 어떤데?
어, 우유부단하고 거절 잘 못하고 그래서 밖에 나가면 자꾸 남 좋은 일만 시켜주고 손해를 본다 이거예요.
음. 음.
근데 지금 너는 아기 엄마가 됐고 가정이 있는데 이 가정을 지키려면 너는 강해져야 된다.
음.
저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많이 바뀌었어요.
음, 그거는 주원 씨니까요.
그렇죠.
네.
근데 예.
나는 나를 바꿀 수는 있죠.
그렇다라고 해서 저는 또 와이프한테 내가 이만큼 바뀌었는데 너는 왜 안 바뀌냐 이런 소리를 많이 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도 하고 있더라고요.
그렇군요. 혹시 바꿔주셨어요?
왜냐면 오, 음주, 흡연, 뭐 유흥, 일함, 일에만 집중하는 부분, 그리고 조금 가정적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뭐 이렇게 가정에도 크게는 아니지만 가사일을 조금 조금 도와주는 그런 것들.
아. 음. 음.
뭐 맞다고는 생각해요. 어, 제가 사람으로서 이제 이렇게 대우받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너무 제가 생각했던 저보다 남편이 더 이렇게 깎으니까 자존감도 더 낮아지는 것 같아요. 내가 진짜 뭐 아무것도 어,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능력도 없고 진짜 수준이 낮고 마인드도 안 좋고 아, 그런 사람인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흔히 얘기하는 요즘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는 표현이 맞아요.
맞아요.
그죠?
네.
그리고 지금 말씀하시는 중에 사람으로서 존중받지 못한다는 표현을 잠깐 쓰시거든요.
네. 네, 네.
그 정도로 모욕감을 느끼신다는 거잖아요.
네, 저는 음,
아기를 낳고 나서부터.
네. 뭐 그 전에는 좀 그래도 뭐 그럴 수 있지 남편의 입장을 좀 이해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심해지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 걸 넘어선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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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이거는 아닌 것 같다.
음. 이건 아닌 것 같다.
네.
아내를 바꾸려고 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저 사람 그대로. 그러니까 뭐 소심한 면이 있어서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저 사람이 소심하다는 걸 받아들일 시기인 거지, 아내더러 나처럼 되라는 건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닌데 일어날 수 없는 일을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아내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걸 주원 씨가 이제는 받아들일 때라는 거죠. 뭐 화분을 옮겨놨는데 제자리에 옮겨놓지 않았다 정도는 자기 좀 옮겨놔줘 하고 오늘은 내가 옮겨놓을게. 자기 내가, 내가 그때 얘기했는데 안 했네. 오늘 내가 옮겨놓을게. 다음번에는 뭘 하고 나면 좀 옮겨놔줘. 이런 방식으로 반복을 하다 보면 그렇죠.
어, 이 예를 들어주시니까 이해가 확확 되네요. 네.
그러면 어느 순간에 아내도 아, 남편이 항상 옮겨줬으니까 오늘은 내가 좀 옮겨놔야 되겠다. 이런 방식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결혼 생활이 되실 거라고요.
그리고 좀 많이 벅차고 힘들었죠.
음.
왜냐면은 천만 원 벌던 사람이 천만 원 벌면은 그건 당연한 건데요. 백만 원 벌다가 천만 원 벌면은 이게 언젠간 떨어질 것 같다라는 그 불안감 때문에 와이프한테는 다른 거 다 짊을, 짊어지게끔 했던 것 같아요.
네. 불안이 있죠. 네. 아, 그래요.
나는 이것 때문에 벅차니까 이거 신경 못 쓰니까 이거 나한테 바라지 마 이랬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좋은 차도 다 정리하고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그러니까 해줄 수 있게 된 거예요.
술도 끊고 미용도 끊고.
이게 현실적인 거잖아요.
네.
그걸 하고
예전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. 소하고 사자하고 결혼을 했는데 사자는 소를 너무 사랑해서 고기를 막 잡아다 주는 거예요. 근데 소는 고기를 못 먹잖아요.
아, 초식 동물이잖아요.
네. 그래서 결국 서로 너무 사랑하는데 소는 막 풀을 쌔가지고 이제 저녁에 들어오면 사자 준다고 이제 풀을 막 써놔요.
근데 육식 동물이잖아요.
근데 육식동물 못 먹죠. 그래서 서로 정말 사랑하는데 결국은 이혼했단 말이에요. <laughs> 헤어졌단 말이에요. 서로 원하는 걸 채워주지 못해서. 지금 주원 씨가 채워주고자 하는 거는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아내가 원하는 건 정신적인 평화란 말이에요. 아내가 원하는 건 남편의 따뜻한 말, 화내도 욕하지 않는 남편, 정신적, 인격적으로 나를 무시하지 않는 남편을 원해요.
참, 죄송해요.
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지금은 뭐 서로 맞지 않는 의견 때문에 좋은 말로 나눌 수 있는 관-, 그런 대화가 훨씬 필요한 때라는 거죠.
지금. 돈 천만 원이 아니라 당신 어렸을 때 고생했으니까 지금 당신 편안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. 이 말이 아내는 더 기다려진다는 거죠. 너 어렸을 때 잘 살지도 못한 게 내가 잘 살게 해주니까 어디서, 어, 어디서 나한테 까불어?
음, 그런 말 많이 했어요. 네.
이게 아니고요. 네가 어렸을 때 고생하고 컸으니까 내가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. 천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 갖다 주더라도 그 말이 더 필요한 거예요.
와이프도 뭐 제가 힘들다는 거 잘 알겠지만은 근데 이제 그렇죠.
알죠. 그럼요. 하지만 아내가 원하는 거는 따뜻한 말 한마디.
반대로 어디 가서 와이프한테 누가 실수하면은 제가 엄청 막 그러거든요.
그럼요. 내 아내잖아요.
근데 또 반대로 집에서는 또 제가 그러고 있으니까 새로웠어요, 그냥.
음,
사실 진행하면서 제가 조금 심적인 변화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존중해 주세요. 그래야 아내도 존중받음으로 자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고 긍정적인 시선을 가질 수 있고 더 힘있게 자신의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돼갈 거예요.
아, 뭐부터 시작해야 될까요, 그러면?
따뜻한 말 한마디.
그 뭐, 뭐 말 한마디가 어떤 걸.
당신은 사랑받기에 충분하다. <laughs> 아니면 사랑한다.
와, 너무 나, 너무 낯간지러운데요.
그동안은 미안했다.
와. 아, 그거는 할 수 있겠네요.
아, 그동안은 미안했다.
뭐 좀 심했던 것 같다.